자, 오늘은 중국 여행 2일차 천안문 광장과 자금성 구경하러 와봤습니다. 광장을 들어가는데 무언가 검사를, 뭘 검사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천안문 한 번 들어가는 거의 100m 간격으로 세 번째 검사를 하고 있어요.
2024년도에 발급받아가지고 5년.
아니, 검사하고 그 라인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 다른 라인으로 옮기는 것도 아니고 이걸 이런 식으로까지 해야 되나, 이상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짜증나는 세 번의 검열을 통과한 후 천안문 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진으로만 보던 그곳이구만.
곳곳이 사진.
곳곳에서 사진 찍어.
어머니!
엄마, 엄마, 같이 가. 잊어버리면 못 찾는다고. 그냥 같이 가면서 찍으러, 같이 가면서. 엄마 자꾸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사람들이 자꾸 이걸 찍는다? 이게 뭔데 이걸 자꾸 찍지?
뭔가 의미가 있나 본데 이게.
그러니까 저게 뭔 의미가 있나 본데? 뭔지 모르겠네.
여기 그 마오쩌둥 초상화 있잖아. 저게 얘기 듣기로는 매년 저 그림을 다시 그린대. 저 그림이거든 저거. 저걸 다시 그린다 하더라고.
내 생각보다 작아. 근데 나는 저 모택동 사진 있는 저거를 사진으로만 봤었잖아.
아, 저기도.
그래서 저것도 엄청나게 크고 막 이런 건 줄 알았거든. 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두 번째 큰 문을 지나서 들어가 봅니다.
방이.
9,999개라 그랬어.
그렇죠. 9,999개의 방이야.
방이야.
네.
그러니까 이거는 한국으로 치면은 뭐 경복궁, 창덕궁 뭐 그런 거 전부 다 얹혀서 10배 이상, 10배, 10배가 뭐야?
그렇죠.
엄청 크지 이거.
엄청 큰 거지.
아, 이거 다 못 보고 죽는 거야.
조깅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한 바퀴를 쭉 담고 둘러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달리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네. 와, 사람이 너무 많은데?
너가 뭐 사진 찍을 때는 아무도 못 말려.
<laughs>
파노라마를 찍었어?
아, 그건 아예 파노라마로 찍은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어.
그러니까 크게 나오긴 나오지.
야, 여기 이제 입구에 오디오 가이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금 안 받을 수도 있어.
이어폰처럼 차고 다니면 어떤 곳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3개만 대여를 해가지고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다 하고 난 뒤에는 이거 뭐 하나?
저 끝에서 반납하는 거예요.
반납하는 거야?
예.
이게 그냥 GPS처럼 잡혀가지고 자동으로 얘기를 해준다는 거지?
어, 그렇지. 자동으로 얘기해 주는 거지.
얘기를 해봐. 들었으면 설명을 해줘야지.
전부 돌아보려 그러면 4시간 걸린대. 길이가 8km나 된대.
아니, 중요한 게 그런 게 아니잖아.
미세, 네가 들어볼래 이거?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어. 아, 설명 잘 듣고 있어요? 설명 잘 듣고 있어?
잘 듣고 있어.
이제 오문을 들어가 보십시오. 이렇게까지 했어?
들어가서 참관을 해봅시다.
아.
아, 보는 것보다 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이야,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 되겠는데? 아, 이거는
온다 온다.
나와?
태화전은 지금까지 제일 큰 목조 건축물.
어. 아.
여긴 태화 광장이에요. 이 광장은 3만여 평방미터, 전부 벽돌, 중간에 백석, 흰 돌로 된 데는 황제의 사용에 제공된.
아. 아.
나온다. 난 중국어로 나온다. 중국어로.
<laughs>
뭐 누르셨나 보다.
여기 아버지 뭐가 눌러졌나 본데? 여기
그 중간에 황계모 갔는 데인데 그거 막아놨잖아.
그래, 그래. 어, 그러네.
용이 9마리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뭐 넘겠는데.
<laughs> 9마리라 그랬으면 9마리겠지. 요 제일 끝에 꼬다리 부분들을 보면 이상한 동물의 형상을 한 것들이 쭉 있는데 저게
모습이 괴상하대. 전설 속에 나오는
아, 이게 살아있는 동물들이 아니라 아, 전설의 동물들을 한 거라고.
게 아니라
해시계가 있대?
해시계가 있고 이쪽에 무슨 뭘 측량하는 게 있대. 그래서 황제가 도량형이랑 시간을 알려줄 그게 있대. 그러니까 하늘의 뜻을 황제만이 알려줄 수 있는.
그러게. 뭘까?
평상시는 맑은 물을 저장하여 불을 끌 때 사용한다. 목조 건물이라서 항상 물을 채워가지고 이제 소화전처럼.
소화전 같은 개념이야?
저기 뭐 저것도 사진 찍어봐.
괜찮은데?
<laughs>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니.
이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 중화전. 황제가 의식을 진행하기 전에 이곳에 나와서 잠깐 휴식하면서 그다음에 늠름하게 태의전에 나간대.
여기 안에서 벌어진 일들은 바깥으로 누설하지 말라고 이렇게 가렸다고.
길을 덮고 있다고, 그지?
이거는 뭐하는가?
그걸 모르겠다니까.
지 새끼랑 놀아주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자손에 대한 얘기가.
거대한 궁이다. 나가고 싶다.
<laughs>
<laughs> 어디 앉아서 커피 한 잔 하면 좋겠다.
그 봐도 봐도 그냥 다 비슷한 놈, 그놈이 그놈 같은데 나는.
그러니까 11시 14분에 들어가는데 지금 12시 25분이니까 1시간 10분, 1시간 10분 딱 좋지 뭐.
예. 여기 형, 여기가 해자야 이게.
해자.
맞아. 물이 이렇게 쫙 있잖아. 여기를 파서 저길 만든 거야.
인공, 이거 호수라 하기도 뭐하고 이게 해자?
해자.
요걸 파서 물을 채운 거고, 저 해자를 만들기 위해서 한 흙을 요 옆으로 싸서 산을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저 건물을 졌는데 저기에 가면 요 이제 자금성이 전체적으로 이제 보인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표를 이게 들어가는 데가 여기가 우리 뭐 어디 들어가는 거야 지금?
여기 경산공원을 들어가는 거야.
경상도.
경산공원? 아, 경산공원.
아유, 멀리서 보니 더 좋네.
진짜 멀리서 보면 좋아. 가까이서 보면 좀 지저분하고, 이게 오래됐으니까 그러겠지만. 경산공원. 또 검사해? 아우 정말. 씨. 밥을 먹자고? 뭐 간단하게 먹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간단한 거야.
대단한 식사 같진 않아. 야, 이거 뭐 이런 거 맛있겠네. 햄버거 같은 거 있겠다, 야. 자, 저희는 천안문을 지나 자금성을 통과해서 여기 이제 자금성을 전체적으로 한눈에 쭉 볼 수 있다는 경산공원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렇게 언덕길로 해서 미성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이게 크긴 크네. 이야. 자, 여기는 이제 경산공원 정상에서 바라본 자금성 반대쪽인데, 오, 여기도 전망이 좋네. 야, 이거 뭐 말린 과일 뭐 이런 것도 있구나, 그죠? 이거 뭐냐, 이거?
형 이거 먹어볼래?
한번 먹어보자. 뭔지 모르겠는데. 어? 한 거. 어.
우와. 우와. 무슨
엄청 깔끔하게, 여우. 그거 뭐지? 쪼꼬인가? 어.
초콜릿?
어?
어? 아, 저게 한 개? 굉장히 크네.
이게 하나야?
20원을 주세요.
돈
어때? 그냥 맛없는 게 아니라 그냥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 <laughs>
무슨 맛이야?
고수 맛이 난다고?
야채 안 들어왔어?
고수 맛이 나네.
그거 맞네. 뭐가 이게 막 맛있다 하기는 뭐하고 그냥 맛 없다 하기도 뭐하고, 그지?
무슨 맛인지
야, 근데 이건 이름이 뭐니?
그게 옛날에 지단빙이라고.
이게 메뉴 이름이 뭐니? 지단빙? 너 안 먹냐? <laughs> 응?
하나만.
이런 맛일 거였으면 하나만 사서 그냥 나눠 먹었어도 됐다.
아, 그래?
드라마 채널 이름이야.
일단 질러.
아, 1단 질러.
응.
자, 이건 이상한 거 먹방.
이상한 거 먹방은 아니지.
맛있는 거 먹방.
야, 맛있는 것도 아니지.
아, 맛없는 거 먹방.
맛없는 거 아니라고.
아니, 애매한 거 먹방.
애매한 거. 아, 쓸데없이 양이 많네. 힘드네.
힘들다.
경산공원을 지나서 여기가 여기 이름 뭐라?
북해공원.
베이하이 북해공원.
아, 북해공원.
북해공원. 북이 베이고 해가 하이니까 이게 베이하이 공원이에요.
예. 하이. 예. 공원.
북해공원. 아, 딱히 볼 게 있는 건 아닙니다. 볼 게 없어요. 이게 뭔 의미가 있는 곳일까, 여기가? <laughs> 상당히 미안합니다.
그냥 율동공원 온 것처럼 보는 거 아니야?
일산 호수공원 막 이런.
진짜 좋은 곳이 엄청 많네.
아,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좋은 곳이 너무너무 많어.
왕복을 받으십시오. 아, 화면에 좀 그만 나와. 너 씨. 구독자 떨어져, 이씨.
아, 제가 있으면 진짜 조회수 1000만.
화면에 안 나온다고. 너 때문에 안 나온다고, 이씨. 어? 초딩들이 악플 달아요. 승은아, 지금 그 택시를 불러야 돼? 아, 지금 성공됐어.
지불 성공했다.
난 10분 걸린대.
응, 좋아.
2108. 야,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는 데는 어딘 거라?
그게 전문이라고.
이름이 뭐라? 전문?
여기가 이제 그 먹을 거나 뭐 상점이나 뭐 이런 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 저게 있어. 아주 아주 유명한 베이징 카오야 집이 두 군데가 있어.
유명한? 아, 웨이팅이나 없었으면 좋겠다. 씨,
웨이팅은 없을 수가 없어.
탕후루.
가짜야, 가짜.
<laughs> 이게 뭐야, 이건? 꽃사과 같은 거.
이거 저 꽃사과.
아, 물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꽃사과.
사탕에 사탕 사탕인데.
어? 아니, 아니요, 그 안에가 과일이야. 이게 과일에 설탕 코팅을 한 거야.
아,
빼가지고 요거 아빠가
와, 사람 진짜 많다.
저게 전문이라 전문.
아, 저기 앞에가.
아니, 전문 공원인데
와, 여기가 전문 메인통인가 보네.
여기가 메인이야. 메인인데 그 베이징 카오야 되게 유명한 데 있다 그랬잖아. 취엔지더라고. 엄마 유주랑 옛날에 먹었던 데가 여긴가 있고 또 요즘에 유명한 데가 이쪽에 있다고 얘기는 들었어요. 여기였잖아, 여보.
뭐가?
북경오리 제일 유명한.
아, 근데 지금 웨이팅 없는 거 아니야? 아버지 어머니 어디 갔어?
뒤에 계셔.
아, 와, 이게 무슨 전차가 다니네.
전차가 있네.
전차가 다녀. 여기가 되게 유명한 오리집인데 웨이팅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알아보겠다고. 웨이팅이 있어?
사람이 엄청 많은데 한 30, 지금은 한 30분만 기다리면 되나 봐.
30분만?
사람은 엄청 많아. 근데 여기보다 저기가 맛있거든. 그래서 저기를 가보자고.
아, 그럼 글로 가. 아, 식당들도 엄청 많고 사람들도 엄청 많습니다.
变脸，变脸。
변하는 거.
아, 변신!
어?
<laughs>
대박이다. 이쁘네. 이뻐.
근데 뭐 그렇게 볼 게 있고 이러진 않네. <laughs> 북경 2일차 여기저기 이제 구경하고 구경하고 북경 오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전통적으로 맛있는 북경 오리집이 하나 있는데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새로 생긴 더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는 그런 곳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야,
북경 오리가 비주얼적으로는 네, 뭐 그렇게 딱히 땡기진 않지만
유명하니까.
북경에 왔으니 한 번 정도는 먹어줘야 되겠다. 근데 사람이 많아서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는 알 수가 없다. 아, 여기 요 안에라고? 아,
需要排号吗？
需要排号的，现在排号要等2、3个小时，前面还有270多桌。
왜?
두세 시간 기다려야 된대.
와우.
아,
아, 근데 맛집은 맛집이지.
这是传说中 아까 전에 뽑았지.
수영모예요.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
<laughs> 베이징 덕의 신흥 강자는 3시간 웨이팅 포기하고 전통의 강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됐어? 지금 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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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올라가십시오, 올라가십시오. 어우, 어우, 사이즈 좋은데?
이렇게 이게 원탁이잖아. 원탁이면 제일 높은 사람이 저기 앉는 거야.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저기 앉아요. 그 나머지는 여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就是这个饼，就是卷烤鸭吃的那个饼。
啊，这个饼啊，啊，对对对对，这个也是点吗？
啊，对，啊，您这样的话不如点这个套餐，这个套餐会员价是378，它小料和饼，你听我讲，小料和饼就都有了，
哦，啊，对对，哦，啊，378 更好，你说的，啊，哦，好，好吧，那么那个一只378块钱啊，是吧？
来两套。啊啊，它对小料和饼就都有了，啊。
啊，那么两只吧，啊，哦，好吧，好吧，对，세트 두 개, 세트 두 개.
알아서 해.
哇，要开地铁啊！
지금 여기 썰고 계시잖아.
啊，你好，您的烤鸭出炉了。
아, 저기 또 왔다.
谢谢。
谢谢啊。
아,
好，谢谢。
두 마리니까.
진짜?
나와. 와, 꽃처럼 나온다 이거.
이렇게 생겼어. 그러네.
<laughs> 와. 아버지 요거 잡숴봐.
세트를 시켰어. 드셔보세요.
꽃처럼 나와.
그리고 아니야, 지금보다 지금 요거 그냥 먹어도 되고 좀 있으면은 이거 삥이 나와.
음.
이거 하얀색.
어.
그거를 싸서 먹는 거야. 저기 나왔다.
아.
저걸 싸서 먹는 거야.
아, 여기.
여기다 놓고 요걸 넣어보세요.
맞아.
요거 하나를 넣어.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를 넣어.
음. 엄마도 한번 자셔봐. 그 쌈 해가지고.
아니, 엄마 드셔보세요. 자, 이제 먹자.
드세요, 드세요.
형 이제 그만 찍고 먹자.
어.
아빠 이거 찍어 먹을 거 이거지?
그거 찍어 먹고 요 고기다 싸서 먹어. 요 삥에다가.
딸기탕으로 먹는데, 딸기탕으로. 딸기탕후루를 먹어야 되겠대. 은혁이가.
입가심용으로.
어. 근데 입가심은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 너무 느끼해. <laughs> 어. Thank you.
이거 아까 먹었던 그거네.
그건데 딸기. 아까는 샤인머스켓.
그건 나중에 먹을래.
<laughs> 나중에는 없을 수도 있어, 아버지.
나중에.
나중에는 없어.
그냥 어.
어머니, 어머니.
어. 아. 아, 됐어.
먹기는 좋네, 그걸 먹기. 느끼한 게 그러니까.
음.
똑같아요. 딸기가 제일 나아.
여보, 딸기 앞에서 사랑을 잊었나요?
은혁아, 큰 엄마 하나만 줘, 딸기.
아니요.
어, 너도 이렇게 밀어.
吃点什么？有炒菜，有米饭啊。
어. 어.
来，用餐里面请，
그리고 또 밀어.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또 먹어.
有炒菜、米。
여기 한 줄에 얼마야, 딸기가?
2,000원. 야, 이거 20원이니까 4,000원.
어머니, 아버님 이런 게 좋으신가 봐, 그치?
아, 북경 둘째 날 모든 일정을 마치고 어머니 아버지 재우고 숙소 근처에 로컬 식당으로 또 넷이서 한잔 하러 왔습니다. 우육면, 라지집, 닭 튀김.
자, 우리 북경 오늘 둘째 날이잖아. 오늘 북경 둘째 날 로컬 식당에서 맛있는 거 먹고. 자, 오늘 마감. 빠이빠이. 아.